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와이씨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최근 들어서 영창케미칼이라는 회사가 사명을 바꾼 겁니다. 영어 이름으로 이제 회사 이름을 좀 표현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은데 그런 회사들 중에 한 곳이지요. 와이씨켐은 말 그대로 chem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것처럼 화학 소재, 화학 재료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회사가 만드는 그 화학 소재들은 대부분 다 반도체 쪽 제조에 사용되는 소재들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 뭐 굉장히 어려운 반도체를 만드는 공정 중에 포토 공정과 박막 공정에 들어가는 이런 그 소재를 사용, 이게 개발하고 제조하고 양산해서 납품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회사는 엔드 유저인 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반도체 완정, 완성품을 만드는 업체들의 생산량에 실적이 연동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반도체 공정에서 지금 이 회사가, 이 회사의 소재가 사용되는 게 웨이퍼 제조 공정, 포토 공정, 박막 공정, 패키지 공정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이 회사의 그 반도체 소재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주요 고객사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솔믹스 이름만 대면 알만한 우리나라의 그 주요한 그 반도체 회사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회사가 만드는 이 소재, 만들어 납품하는 소재들은 뭐 백 퍼센트 독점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회사의 소재는 반도체 쪽에서 반드시 필요하긴 하지만 절대 사용량 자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이죠. 그 작년 실적을 봐도 반도체 전자재료 이 소재 쪽에 전체 매출액의 구십일 퍼센트가 몰려 있어서 이건 그 엔드 유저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 반도체 제조회사의 실적에 연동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반도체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 삼 종을 개발하는데 성공을 했고, 이 개발한 삼 종을 양산을 하는 양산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반도체 유리기판이라는 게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에 있어서 워낙 반도체들의 그 내부 집적률이 높아지다 보니 내부 발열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유기재료 중심의 이런 피씨비는 이런 열을 처리하기 굉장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 이 집적하는데 한계가 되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하고 좀 안 맞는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적층이 많아질 때 에이치비엠이 지금 팔 단에서 십이 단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많아질 경우는 이제 발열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발열 문제를 해결하고 그다음에 집적률을 높이는 데 있어서 유리기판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그런 그 연구 결과도 나왔고, 실제로 이런 샘플링 했을 때 이 유리기판이 효율적이라는 게 앞으로의 적층 반도체를 위해서는 이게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인텔도 대규모 자금을 투입, 투입을 해서 유리기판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씨도 여기에 대한 연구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피씨비 업체인 삼성전기도 유리기판 연구에 뛰어들었죠. 자, 작년 실적을 놓고 보면 지금 매출 외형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매출 외형이 줄어들면서 당연히 영업 손실로 전환된, 적자 전환해버렸고 단기 순손실도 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이 현재로서는 이 새로운 이 기존의 반도체 소재뿐만 아니라 새로운 신규 사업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 회사는 최대주 지분이 사십 퍼센트 정도에 달합니다. 나름대로 경영권이 굉장히 안정돼 있고 고배당을 줄 가능성이 높으면서 또한 장기적으로는 자사 취득과 소각 같은 주주 환원을 더 많이 줄 가능성이 있는 회사죠. 그래서 와이씨켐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단기적으로 굉장히 급등했습니다. 이렇게 급등한 것은 이 유리기판에 대한 그 이 신규 사업에 대한 기대감과 또 기존 반도체 쪽의 생산량 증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실적 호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여러 번 강조를 드리지만 적자 회사가 단기적으로 실적에 뒷받침되지 않고 단기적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는 반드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무조건 추격 매수해서 쫓아가 잡기보다는 가격 조정을 받는 걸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것도 뭐 나름대로 손실을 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등 종목들은 그 매수 타이밍을 좀 더 신중하게 가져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